여기는 대지가 약 160평 정도 되고요. 알땅만 해도 140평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대지를 소유하실 수 있어요. 건평은 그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편인데요. 약 40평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안방과 함께 작은 방도 굉장히 넓어 가지고 성인 자녀분들이나 아니면은 소위 가족 구성원이 좀 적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 있고요. 대지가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해 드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기반시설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스는 아직 안 들어오지만 벌크형 LPG 사용하고 있고요. 정화조 없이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성도 어느 정도 찾으실 수 있는 곳이에요. 대대리 전원주택 아비오의 외관부터 보고 계시고요. 외관은 지금 파벽돌과 스타코플렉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거실창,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창이 나오는데요. 이쪽으로 바로 나오셔가지고 깔끔하게 다이닝 공간이나 이런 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석재 데크로 깔아주신다고 하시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 앞마당, 잔디마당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으로 좀 준비가 될 겁니다. 지금 아직 잔디가 심어지지는 않았는데요. 잔디 시공되면은 석재 테라스와 잔디 이쁘게 깔릴 것 같고요. 주차 공간은 지금 외부 주차하셔야 되고, 앞쪽 공간으로 이쪽에도 주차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추가 주차 가능하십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구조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의 타일도 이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이고요. 바닥 타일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창호가 참 많이 나 있는 것 같아요. 위쪽 조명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면적도 지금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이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앞쪽으로 나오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큰 창호가 위치해 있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이제 채광창, 환기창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열 수 있게 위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현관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2대까지 배치가 가능하시고요. 네이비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이쁜 샹들리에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 식탁 배치 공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실 수가 있어요. 아일랜드 사용하셔가지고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깥쪽으로 나가서 야외 공간에 석재 테라스를 깔아주신다니까 야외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쪽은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층에 게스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하다고 하시는 부분은 방금 다용도실을 조금 개조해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계단 밑에 창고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이쪽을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곳을 게스트 욕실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겠어요. 계단 폭도 지금 안정적으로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 2층에는 이렇게 약간의 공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좌측으로 안방 입구입니다. 안방은 공간이 좀 나눠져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침실 널찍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안방 쪽에는 바로 나가서 바람 쐬실 수 있도록 테라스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벽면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옷장은 총 5칸 준비가 되어 있고, 부부욕실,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는 2층의 공용 욕실인데요. 방 욕실이랑 같은 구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2층의 작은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서요. 성인 자녀분 생활하시기에도 넉넉하시고, 2층에 화장실도 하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쪽 작은 방에서 생활하시는 분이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욕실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3층 같은 경우에는 옥상 테라스와 다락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층고가 낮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숙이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들어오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위치가 잡히고요. 자녀분들 놀이공간이나 취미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옥상 테라스도 제법 넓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은 방수 페인트로만 마감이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리고 다 뚫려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